오늘은 경주 여행을 갈 거예요.
우리 4명 친구들끼리 정한 룩이 있는데 오늘은 하이킹 룩으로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머리띠랑 오랜만에 테니스 스커트를 꺼내봤어요.
어, 잘 나온다. 안녕. 안녕. 근데 엄청 잘 나와. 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
저희는 <laughs> 지금 이제 기차를 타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어딜 가죠?
저희는 바로
경주!
가져온 건 아니었는데.
아, 가렸어.
언니 딱 그 제주도 바이브야.
저기 사람.
아. <laughs> 어디? 오! 와, 너무 예쁘다. 날씨 딱 좋다, 진짜. 프로라서.
약간 필름 카메라 느낌.
띠리리. 오! 어, 너무 재밌어. 나 재밌다. 헤이.
헤이. 헤이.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야 되는 거 알지? 그 다음에 헤이.
<laughs> 언니 한번 보여줘.
아, 언니 잘한다. 난 잘해. 아, 쑥스러워.
<laughs>
보통 쑥스럽다는 얘기도 잘 안 하잖아. 자기 감정의 솔직한 표현 감사드립니다.
오늘 뭐야? 오늘 MC 할 거야.
되게 예쁘다, 그치?
응.
해물 순두부찌개 하나랑 물냉면 하나랑 그다음에 이거 육회 두 개요.
오, 야, 색감 너무 예뻐.
물 한 번만 한 번에 왔어, 진짜 센스 짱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베이비.
순두부찌개랑 같이 시킨 게 진짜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 저희 든든하게 먹고.
수영아 맛있게 먹는 거 보여줄게.
핸드폰 없는지도 모르고.
사진 찍고. 아, 팬케이크 전문점이다.
와, 이런 데 앉아도 너무 예쁘겠다.
어, 너무 좋아. 나는 말차 라떼 아이스. 우와.
너무 크죠? 포슬포슬해.
와, 포슬포슬하다.
야, 딱.
이걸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언니가 힘들다 그랬잖아, 만들기.
아, 이게 좀 농도를 잘못 조절하면 푹 죽어버려. 포슬포슬하게 안 살아있고 이거.
아.
왜냐면 자꾸 뒤집으면 얘가 자꾸 숨이 죽어가지고 빳빳한 그냥 팬케이크 돼. 해봤어.
아, 그럼 퍼져서 그렇게 되는 거구나.
저희 MC님 모시겠습니다.
어, 맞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MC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저희는 대릉원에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 걱정이 되고요. 우리는 빨리 가서 <laughs> 꾸민 파티를 <laughs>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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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를
말 잘해, 말 잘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하고 아주 예쁘게 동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
첨성대 보러 올 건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날씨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요.
귀여워.
일단 하나 살까? 언니 오늘 하는 거. 맞아.
사람도 많지 않아.
자기 좋은데? 넓다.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나쁘지 않고. 아, 옷 가운데도 있고.
뭐야?
잘 봐, 우리들 짠이다. 어? 맛있어? 응. 근데 그거야, 분봉맛.
그러게. 양이 좀 적은데. 먹고 기차 가야겠다.
얘들아 봐라.
너와 나의.
언니들 짱이다. <laughs>
짠.
짠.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응.
그래, 그거 괜찮다. 아, 이걸로 하자.
뭐 하나면 충분하잖아. 그치?
응. 무거워. 얼음 없나?
다섯 병? 다 마시자.
아니,
네.
이거 다 먹을 우리 이거 이거면 충분하잖아.
조그만 거라서? 좋아. 응.
많이 사.
아, 초코 하나 사야겠어. 미안해. 응. 이거는, 아, 나 왜 이래. 나 취했나 봐.
여자가 부족하진 않겠지?
어, 여기 지포도 있고 치즈도 있고 되게 많이
많아.
발가락 나오잖아.
어.
나 저게 뭐지? 하나, 둘, 셋.
우리 선물. 뭐야, 왜 그랬어?
왜 그랬니? 십시일반 모아서 샀어.
이거 손 뭐야? 이렇게.
이렇게?
아, 완전 얇게.
지수 건가?
아! 인형윷. 네, 수영이한테 가볼게.
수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은 언니 뭐야?
포기할 수 없어요.
따단. 어디 가고 있나요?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아점을 먹으러 가고 있고요. 식당 이름 뭐지?
시즈닝.
시즈닝을 <laughs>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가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지금 10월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10월 4일인가?
네, 맞아요. 너무 더워요.
그래도 비 오는 것보다는 그치.
아, 훨씬 낫지. Good, 따봉. 마지막 날, 바이.
빠잉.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여기 옆에. 저기 있어.
핸드폰만.
맛있어. 고기 덮밥. 것 같기도 하고.
나 이거 아는 맛인데.
그 추러스에 뿌려져 있는 게 뭐였다? 계피 맛이 나지 않아?
시나몬.
이거 계피 맛 나지 않아?
위에도 있는 거.
수영아 여기 인사해줘.
어머, 다리에.
다리 왕모기 물렸어. 이거 봐봐.
지수씨 어디 가고 계시는 길이죠?
215 커피.
고양이 무서우니까.
우리 일단 크로플 먹자.
짱. 바닐라 라떼 아이스 하나 더 주세요.
랑 크로플 하나요.
크로플 하나 주세요.
조심.
아하이, 아하이.
어때? 자연스러웠어?
완전. 다들 사진 잘 봐. 잘 나와.
아, 나 할 수 있어.
뭐야, 너무 무거운데?
아니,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둘이서 드는 것도 약간 애매해.
걸리지 말고 내가 열어줄게.
나 되게 조심하는 거야.
지수야, 그냥 여기서 마시고 올라갈래? <laughs>
이런 느낌?
뭐 이랬어. 나도 그 느낌 좋아.
잠깐만. 정리해.
아, 이거 내려놓을 수 없겠지?
우리 바닐라 라떼 시켰잖아.
어, 맞아.
이거 라떼인데?
그래?
너 뭐야?
나도 그냥 라떼 맛, 그 맥심 커피 맛.
카드 갖고 와.
하나 걸어?
환불해야지.
반죽이 완전 쫀득쫀득하고.
카스테라 빵. 아, 너무 예쁘게 나와. 너무 귀여우셔. 너무 귀여워. 응.
서로 이렇게 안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맛있는 것은. 그니까. 다들 우리랑 같은.
똑같은 붙은 거지.
지금도 나쁘지 않겠다.
롯데리아. 아, 깜짝이야.
몇 개짜리 샀어?
3분 남았네? 아니야.
아, 웃겨.
야, 6시 25분 차. 보여드릴까요? 네. <clears throat> 4분 1분 남았습니다. 수영 인사해줘. 아, 귀여워. 현재 여기에다가 한 번만 해줘. <laughs> 아니. 그 모자 씌우고 칭찬? 오. 없네? 파이어!